포체티노도 이거보단 낫겠다. 진짜로. 넋두리 하는 게 아니라 포체티노도 이거보단 나아요. 이렇게 이렇게 무능한 감독은 아니에요, 포체티노. 아세요? <laughs> 그러니까 포체티노면 달랐을까요 하신 분이 있어서 얘기, 얘기 드는데 포체티노 이저, 이, 이, 이승도 못 거두는 감독이라고. 아, 그렇지는 않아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포체티노가 토트넘에서 잘릴 때 파리, 파리는 원래 리그에서 잘 나가니까 토트넘에서 잘릴 때도 이런 식으로 꼬라박지는 않았어요. 무리뉴도 이런 식으로 꼬라박지는 않았어. 근데 팀이 십육이니까 그때 잘랐죠. 자, 포터 감독의 전술은 이제껏 잘 됐을 때 전술은 여기에 실바가 있어요. 여기에 실바가 있고 사실상 후방 빌드업을 이 두 라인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디아실이 측면에 쿠쿠렐라가 나오다 보니까 이만큼을 수비해주고 여기에 이제 제임스가 나오는 거죠. 제임스. 그래서 오른쪽 의존도가 높은 빌드업을 했었어요. 오른쪽 의존도가 높은 빌드업. 그러니까 지에흐하고 하베르츠였죠. 지에흐, 하베르츠, 제임스, 엔조, 실바로 연결되는 요 라인들이 공을 정말 많이 잡았어요. 왜냐면 무드릭하고 쿠쿠렐라는 한동안 안 좋아서 이쪽으로는 공이 아예 가지도 않을 정도였어요. 거의. 음, 그러니까 거의 오른쪽에 의존한 빌드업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렇게와 요렇게 요렇게 빌드업 라인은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저는 그랬었어요. 근데 이게 실바가 빠지고 여기에 아스피가 나오는 순간부터 선수 개인 기량이었다라는 걸 느꼈어요. 오늘. 특히 실바가 빠지면서 바디아실까지 안 돼요. 경기가. 커맨더 하나를 빼버리니까 커맨더 하나를 빼버리니까 엔조는 엔조대로 이렇게 빌드업이 안 되고 바디아실은 바디아실대로 헤매고 쿨리발리는 뭐 원래 헤매고 있는 자원이니까. 왜 이제까지 실바가 한 경기도 못 쉬고 나왔는지 후방 빌드업을 보니까 알겠어요. 오늘 후방에서 아예 나오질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자카리아 몸 상태가 괜찮으면 다음 경기 여기 자카리아, 여기 엔조가 맞는 것 같아. 엔조 내려 쓰는 거 아깝네요. 어, 엔조 이렇게 내려 쓰는 거 좀 아깝네요. 올리, 차라리 올리, 그러니까 거의 동일선상이죠. 이게 지금 그림으로 극단적으로 나눠져 있는 거지 동일선상인데 자카리아가 수비를 그냥 통으로 맡아주고 엔조가 좀 더 자유롭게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스털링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자꾸 여기 이거 그러니까 무드릭 스털링으로 가시든지요. 마운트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다트로 포바나 측면으로 빼고 펠릭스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 하베, 하베르츠 빼지 마세요. 음, 이런 전술을 할 거면 하베르츠 빼면 안 돼요. 왜냐면 그나마 헤더 따고 오, off the ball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건 하베르츠밖에 없거든요. 이러면 펠릭스도 죽어요. 오늘 펠릭스 정말 죽었잖아요. 왜냐면 하베르츠, 그러니까 다트로 포파나는 측면으로 나가요. 왼쪽 측면으로 나가는 게 주로 그거거든요. 그런 하베르츠, 그러니까 하베르츠만이 그러니까 오바메양은 없는 상황이죠. 하베르츠만이 내려오고 내려왔을 때 전방 압박이나 또 중원 압박을 가져주면서 그 틈으로 펠릭스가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경기장에서의 거친 정도나 파울을 하는 그런 걸 보고.
그리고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진짜 화나는 게 얘가 하는 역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중원 조합을 분배를 해줘야 돼. 분배를. 그러니까 저는 오늘 코바치치가 나쁘지 않은 경기력에도 뭘 하는지 모르겠다고 느낀 게 다 엔조가 해요. 너무. 그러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이렇게 분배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서로. 그래야 엔조한테만 압박이 안 가죠. 아까 오누아추인가요? 오누아추가 엔조한테 그냥 붙어있잖아. 그 이 미터짜리가. 아니 왜 여기에만 이렇게 이렇게 압박을 계속 이렇게 가하겠어요. 코바치치는 안 막아도 되는 거니까 그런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게 뭐죠? 여러분들과 저희가 몇몇 분들이 많이 얘기했던 게 쓰리백을 쓰라 했더니 오늘 진짜 쓰리백 썼잖아. 근데 그게 아스필리쿠에타 부상 입고 나서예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지. 근데 몇몇 찬스에선 늘 뻔했잖아요. 쓰리백이 맞았단 얘기야. 그죠? 요번 것만 봤을 때. 포백으로 육십 분, 구십, 칠십 분을 했던 것보다 이십 분이 더 좋았어요. 마지막. 그럼 쓰리백이 또 맞았던 거잖아. 그럼 진작에 그렇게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오늘 경기는 잡고 나중에, 그러니까 토트넘 경기에 실험을 하시든지, 그러니까 이십이 팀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십이 팀은.
오늘 worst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포터요. 장담컨대 이런 식으로 하면 얘네 둘도 폼 나중에 죽어요. 어쩔 수가 없어. 폼 나중에 죽어요. 얘네 둘도. 언제까지 얘네가 이렇게 해줄 것 같아요? 언제까지? 실바나 되니까 그렇게 간 거지. 언제까지 이렇게 해줄 것 같아요? 옛날에 누누 감독 있을 때 손흥민, 케인 자꾸 죽는다고 얘기했죠. 걔네가 못했던 자원이야? 잘했잖아. 누누가 망쳐먹은 거 아니에요, 막말로. 콘테 오니까 득점왕 했잖아요, 손흥민 선수. 언제까지 개인법, 그러니까 오른쪽에 수비가 더 괜찮지 않았나요? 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마두에케 수비력 때문에 그래요. 진짜로 마두에케가 네 개인가 세 개 막았어요. 얘가 여기 이렇게 적극적으로 내려와 주면서. 이거 개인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마운트는 수비 능력이 없으니까 잘 안 됐고 마두에케는 수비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다라니까? 나는 포터 감독님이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게 전술적인 기조를 내려놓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토트넘전을 진다는 생각으로 오늘 경기 나섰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도르트문트 때 아 이거 이대로 가면 도르트문트 못 이기겠다 그러면 빼 선수를. 그래서 에, 에너지 관리해준 다음에 오늘 경기에 풀 전력으로 나와서 어떻게든 잡고 토트넘전으로 넘어갔어야 돼요. 일주일 남았잖아 토트넘전. 이 경기를 잡고 넘어가야지. 뭐 아니 로테이션을 그렇게 돌아가면 어떡해요 로테이션을. 이거 안 잡으면 우리 어디서 잡을 건데 점수. 오늘 건진 거 하나 있다. 웨슬리 포파나. 나오니 잘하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엔조 엔조 여전히 갈렸고. 갈렸는데 진짜 중원에 얘만한 애 없네요. 어. 뭐 결국에 캉테 안 돌아오고 자카리아 안 돌아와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자카리아 돌아오면은 제임스가 제 폼이 아닌 거고. 어. 제임스가 제 폼이면 칠웰이 제 폼이 아닌 거고요.
칠일이 제품으로 돌아오면 공격수들이 골을 못 넣는 거고요. 어, 공격수들이 골을 먹으면 아직 합이 안 맞는 거고, 합이 안 맞으면 아직까지 운이 나쁜 거고요. 아, 이러면, 야, 이러면 뭐, 나, 나도 하겠는데, 감독? <laughs> 이러, 이러면 나도 감독 하겠는데? <laughs> 어, 저는 판단 보류. 마운트는 솔직히 모르겠어. 아직까지는 포터 때문에 못하는 거라고 생각할래, 그냥. 예. 저, 저는 저, 아니요, 뭐, 솔직히 다 못하는데 뭐. 음. 케파 그냥 그랬고. 자, 얘네만 봅시다. 얘네끼리 합을 맞춘 적이 있나요? 그러면 오늘? 그러니까 결국 팀 스포츠니까 조합을 맞춰야 되잖아. 얘들끼리 호흡을 맞췄던 적 있나요? 없어요. 개인 기량이에요. 아, 코바치치. 아, 근데 코바치치는 좀 애매했다고 봐요. 아, 스털링까지. 음. 얘네는 좀, 그러니까 얘네끼리 호흡을 맞춰갖고 뭘 보여준 게 있어요? 그냥 얘네는 그냥 개인 기량이었어요. 이게 뭔, 이게 무슨 팀이냐고. 이게 무슨 팀이냐고. 스털링 자기가 측면에서 흔들어주고 낮은 크로스. 음. 처음으로 어려울 것이다라고 이렇게 되게 제 삼 인칭으로 얘기했다면 이제는 저는 제 개인 심정을 얘기해드리면 잘라야 돼요. 여기 그러니까 내 다음 시즌 얘는 미래 없어요. 있어도 나는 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포터에게 다음 시즌에 미래가 있어도 보고 싶지 않아요. 별로 별로 대단할 것 같지 않아. 어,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포터가 이거보다 나아질 것 같거든요, 다음 시즌에. 근데 별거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한 육 위에서 사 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일 위로 올라갈 것 같진 않아요. 그럼 이 년 다음에 또 기다리면 된다 이거 아니에요? 그래도 별거 없을 것 같아. 그거 한 사 년 기다리면 그땐 이제 우승권에 도전하는데 첼시가 힘들 것 같아요, 재정적으로. 그 정도는 돼야 기다리는 거잖아요, 성진. 그죠? 그러니까 그 정도는 돼야 기다리는 거잖아. 십이면 지금 있는 자리니까. 그리고 톡 까놓고 얘기해볼까요? 이렇게 돈 써갖고 우승할 거면 포터 아니어도 돼. 이건 포터가 능력을 보여준 게 아니잖아요. 돈 처발라서 이긴 거지, 막말로. 아, 그잖아. 아니, 일 조, 이 조, 삼 조 써가지고 명장 감독 데리고 왔으면 진작에 할 걸 갖다가 기다려갖고 포터가 한 거 아니에요. 그냥 선수들이 좋아져서. 그잖아. 그럼 포터 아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꼭 포터일 필요가 있어? 좋은 감독 데려다가 그냥 이 년, 삼 년 기다려갖고 그냥 성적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사준 게 얼만데. 올 시즌 투헬 말기 그렇게 안 좋았다는데 아까 승률 오십 퍼센트라잖아. 지금 포터 이십구 퍼센트예요. 그럼 내가 왜 포터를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 루카쿠 있고 이런데 내가 포터한테 뭐라 그러면 할 말이 없죠. 아니 솔직히 이건 너무하지. 이런 상황이면은 엔조 하나 펠릭스 하나 갖다 줬다고 이거 아이 미안해, 말도 안 되지 이건. 근데 이런 걸 가지고도 성적을 냈던 게 투헬인데 이런 걸 가지고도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 찰로바 나왔었어요. 울브스 때.
찰로바 나왔었고 여기 칠엘이 나왔나 오도이가 나왔나 풀리식이 나왔나 그럴 거예요. 그런데 포터 기다려주면 잘한다면 이 멤버로 뭘 보여주는 게 있어야지. 지금 이 멤버란 말이에요. 이 멤버. 이러면은 이 사람을 왜 기다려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죠. 기다리면 잘한다? 그럼 이 사람이 아니어도 되잖아요. 그럼 이, 그러니까 멤버가 계속 좋아지면 멤버 계속 좋아질 거라면서요. 그럼 이, 이 멤버 아니어도 되는 거잖아요. 난리 안 나는 게 비정상이지. 그러니까 첼시 팬들이 그나마 착해서 여기까지 참은 거예요. 그러니까 첼시 팬들 강경하다고 얘기하면 안 돼. 어디 가서 특히 현지 팬들. 저 인간들 진짜 잘 참는 거야. 현지 팬들에 비해서. 한 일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보여줘도 오 년 계약이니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와, 참 감독하기 편하네. 다른 감독에 비해서는 되게 편하네요. 감독하기. 아, 내가 지금 여기 뭐 맨체스터 시티를 잡으라 그랬어. 아스날을 잡으라 그랬어. 맨유를 잡으라 그랬어. 사우스햄튼은 이십이에요. 홈이고. 홈이라고, 홈. 로테이션 돌렸다? 만약에 그 얘기 오늘 한번 하잖아요. 난리 날걸. 지금 현지 팬들 난리 났다며. 난리 날걸요, 지금? 지금 포터는 오늘 경기엔 아무 핑계가 없어. 그냥 진 거야, 오늘은. 전술적인 역량 없이 진 거예요, 오늘은. 저 얘기가 맞아. 맞아. 야, 이거 누가, 누가 얘기했지? 아, 아무튼 실바 있을 때 이겼으면 할 말 없다. 이, 이 얘기가 맞아. 그래, 맞아. 실바가 있을 땐 그럼 또 잡는데 오늘 경기만 졌어. 그럼 제가 지랄 맞은 인간이죠. 한 사 연승, 오 연승 하고 있는데 실바가 오늘 쉬는 날인데 하필이면 사이먼한테 카운터 어택 맞아서 졌어. 그럼 제가 진짜 나쁜 새끼죠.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해. 근데 실바 있을 때도 무승부라니까? 이젠 자르는 거에 대한 거는 나, 내가, 내가 잘못 생각했나 봐. 감독을 장기 계약해서 장기 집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했는데 그건 일단 되는 감독이 해야 돼요. 경기 되는 감독이 해야 돼. 그건. 그러니까 무턱대고 장기 계약을 끊는 게 아니라 되는 감독이 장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진짜 잘못 생각했어요. 제가 생각한 건 그래도 감독을 한번 장기적으로 믿어보면 어떨까. 로만 때 그랬었어요. 아, 이건 좀. 그래서 전 램파드 총알바지라 그래갖고 욕도 되게 많이 먹었어. 이럴 거면 레전드 뭐하러 데리고 왔냐. 한번 믿어주자. 이 얘기했다가 욕 뒤지게 먹었단 말이야. 근데 제 생각이 틀렸어요. 난 틀렸다고 인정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틀렸습니다. 장기적인 감독은 의미 없어요. 자기가 장기적으로 가야 돼. 음. 그리고 저는 진짜 이제부터 잉글랜드 감독이라 그러면 무조건 반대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메타가 됐어. 에디아우, 에디아우도 잉글랜드 사람이죠. 에디아우고 뭐고 전 잉글랜드 사람이면은 저는 무조건 반대. 어. 그냥 이유 없어. 차별이든 내가 뭐라고 상관없어. 어. 차별이라고 하든 뭐라든 상관없어요. 전 잉글랜드 감독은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그냥 안 돼. 아유, 앙크님 그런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냥 안 돼, 잉글랜드 감독은.